나에게 춤이란 춤이다. 일단은 행사장에 가면 일단 반말이 무조건, 반말이 무조건이고, 야 비보이 일로 와봐, 너 음악 가져왔어? 이런 식이, 이런 식이신 거예요. 고등학생이란 나이에 정말 뭔가 특별하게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행사들을 정말 많이 다녔고, 인삼축제, 뭐 과일, 뭐 어떤 축제, 막 머드 축제 막 할 거 없이 모든 축제를 다 다녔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그 항상 공연을 가면은 모든 스케줄을 제가 다 외우고 있지 않으니까 일단 차에 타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은 공연장에 도착해 있어요. 그럼 공연을 하고 또 차에 타서 자고 있으면 또 공연장에 도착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은 도착해서 딱 나왔는데 모르는 애기 돌잔치인 거예요. <laughs> 이게 누군데 <laughs> 내가 여기서 공연을 하고 있지? <laughs> 하면서 되게 모든 것이 엉성한 그, 그때가 너무 기억에 남아요. 너무 엉성해서 너무 웃겼고 그게 또 재밌었어요. 그런 공연이나 행사를 다니면서 남들이 해보지 못한 경험을 한 거니까 되게 특별하게 많이 느껴졌고, 그때 당시 실력이 많이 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 공연하고 연습하고 막 하루에 공연 두 탕 뛰고 새벽 연습하러 연습실 오고 그랬던 순간들이 되게 열심히 노력한 내 자신이 좀 좋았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운동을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운동선수가 원래는 장래 희망이었는데 춤추면서 이제 바뀌게 된 케이스입니다. 딱 보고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따라하기 시작했는데 친구가 이제 자세가 좀 잘못됐다면서 지적을 해주면서 그때부터 같이 프리즈 연습을 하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바닥이 조금 매끈매끈한 곳이다 싶으면은 거의 가서 연습을 했는데, 여기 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항상 열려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무작정 들어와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여기서 친구들이랑 같이 연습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가장 좋았던 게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사실 춤 연습하면은 여기 대학교 동아리 형 누나들이 와가지고 같이 연습하자고 하기도 하고, 어디 연습할 공간도 없- 없었으니까 여기의 환경이나 시설이 갈 곳 없는 청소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공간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곳인데 일 층엔 성인용품점, 이 층엔 무당집, 삼 층에 주인집, 그리고 옥탑에 제가 살았었습니다. 여기에 제가 한 오 년 정도 살았는데 진짜 재밌는 추억이 많은 곳이고, 옥탑이어서 여름에 여기 야외에서 운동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하고 있으면은 옆에 건물에서 막 혼자 사냐고 하면서 반찬 던져주시고 막 했었거든요. 여름에 막 고기 구워 먹고 이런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옥탑으로 왔는데, 고기는 진짜 한 살면서 한 두세 번 구워 먹었나? 도시가스가 아니고 기름 보일러였어요. 그래서 등유를 주입해가지고 그 보일러를 켜야 되는데 등유가 떨어지면은 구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보일러를 끈 채로 자야 돼가지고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패딩 막 두 겹씩 껴입고 잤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그냥 문 열면 바로 밖이에요. 저는 거기 살, 거기에 한 오 년 살면서 오 년 동안 문을 한 번도 잠가본 적이 없어요. 그 저희, 저희 집 문을. 어차피 누가 오지도 않을 거고 뭐 도둑이 들면은 뭐 잡아버리겠다라는 마음으로 문을 잠그고 살지 않았는데, 멍 때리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뭔가 자동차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서 그냥 불멍 때리는 것처럼 그냥 멍 때리기가 굉장히 좋고 생각 정리하기가 좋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옥탑방에서 뭔가 밥을 해 먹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비위생적이고 <laughs> 별로 환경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돈이 있으면 밖에서 사 먹던가 편의점 도시락을 항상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돌려요, 이미. 그리고 옥탑에 올라오면 친구가 자고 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밖에서 혼자 이제 그 의자랑 테이블 가지고 밖에서 먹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만큼 엄청 열악한 환경은 아니었을 거예요. <laughs> 그냥 제가 느끼기엔 그랬어요. 그냥.
그 군대 전역하고 학교에 다니다가 이제 휴학을 했을 시점이 가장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들고 고단했던 시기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계속 춤 연습은 해야 되겠고 일도 해야 이제 앞으로의 생활비가 충당이 되는데, 뭔가 일을 하게 되면은 내 연습 시간이 없어지게 되니까 그게 되게 불안한 거예요. 항상 갈피를 왔다 갔다 이제 잘 못 잡아가지고 힘든 사회의 압박이 그때 당시에 확 느껴져서 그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딱 직전의 상황이었어요. 항상 한 시부터 출근해서 열 시, 열한 시까지 근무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팀 연습, 새벽 연습을 가서 첫차 뜰 때까지 새벽 연습하고 다시 한 시에 출근해서 열 시까지 근무하고 또 이제 다른 팀과 새벽 연습하고 그런 식으로 거의 일주일에 하루 정도 빼고는 다 새벽 연습으로 했던 것 같아요. 거의 하루에 잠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모르겠어요. 그냥 열정이 그때는 남달랐어가지고 그냥 있는 거 무조건 다 했던 것 같아요. 활동을 제일 많이 할 시기였고 성적도 가장 좋았던 시기였던 것 같고. 보드의 매력은 진짜 그 브레이킹 할 때랑 느낌이 비슷한데, 새로운 기술을 하나씩 뭔가 습득할 때 되면은 그 성취감이 엄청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순수하게 그 기술 하나만 가지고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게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저쪽에 보시면은 그래피티가 막 돼 있잖아요. 헤디라고 써놨는데, 대문짝만하게 써놨는데 그 그래피티 문화가 또 이제 새로운 그래피티로 덮고 하는 거라서 되게 덮여 있어요. <laughs> 아, 춤 얘기할 때보다 스케이트보드 얘기할 때 더 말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작년에 Battle of the Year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주티와 함께 진조크루랑 같이 Battle of the Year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돌아와서 이제 또 깊은 인연이 돼서 이제 진힙즈까지 함께 하게 됐습니다. 일단 스케일에 정말 놀랐고요. 너무 큰 규모와 그 시설들, 엄청 연습 시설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연습하러 정말 자주 가게 되는 곳이고, 네. 다른 뭔가 아티스트에 대한 대우도 확실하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내가 있어도 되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그런 거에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일거리를 많이 만들어 주시면은 열심히 할 자신 있으니까 뭐 후원 같은 것만 잘 딱 받을 수 있다면 열심히 해야죠. 다시 진천 선수촌으로 들어간 날입니다. 일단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 훈련과 엄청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디테일한 거는 전략적으로 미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최선을 다해서 훈련에 임할 예정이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힙즈 화이팅! 스스로 마음가짐을 나는 군대에 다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다짐을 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너무 편안한 거예요, 느낌이. 되게 다들 잘해주시고 제가 너무 그 엄격한 걸 생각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자유롭고 되게 편안한 느낌도 들었고, 그 저는 완전 운동선수라기보다는 이제 댄서에 가까웠기 때문에 뭔가 되게 알지만 뭔가 지나치는 디테일한 부분들이 너무 잘 챙겨져 있어가지고 그런 섬세한 체계적인 거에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
너무 최고 추천합니다. 되게 몸이 되게 멋있으셨어요.
나중에 제가 아들 낳으면 저렇게 헤디쌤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뭔가 음악도 많이 타는 편이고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 많이 이렇게 시너지가 있으면은 확실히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외 배틀 되게 좋아하고요. 관객 많은 거 좋아하고 그런 분위기 같은 것들이 저를 좀 신나게 하는 것 같아서 기분 좋으면 잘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너무 집중하고 막 되게 내 것만 생각하고 이런 것보다 저는 막 뭔가 신나게 노는 분위기에서 좀 잘하는 것 같아서 내가 오늘 여기서 뭔가를 보여주겠다 그런 다짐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회에서 일 등을 하지 못하더라도 오늘 내가 여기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이 돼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날 잘 되는 것 같아요.
누구의 도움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보다 뭔가 자수성가 스타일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멋있다고 생각해서 남들한테 의지 안 하고 내 힘으로 끝까지 하겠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도 혼자 힘으로 뭔가 해온 느낌이라 앞으로도 더 열심히 악착같이 나만 믿고 해야죠. 리즈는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아마 서른 중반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면은 더 노련함이 쌓이고 몸도 그때가 가장 최전성기가 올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온 뭔가 춤 인생을 돌아봤을 때 되게 약해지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내가 잘 하고 있는 건가? 내가 과연 옳은 길을 가는 걸까라고 되게 질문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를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춤으로서 해볼 수 있는 많은 경험을 하는 게 가장 큰 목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일 재밌게 가장 내가 사랑하는 춤을 얼마나 행복하게 출 것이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일 재밌게 <laughs> 잘했으면 화이팅! <laughs> 저에게 춤이란 그냥 춤인 것 같아요. 제 인생에 있어서 춤은 뭔가 거의 전부인 느낌이기도 하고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에게 춤이란 그냥 춤이다.